체중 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
11.8kg 뺐어. 눈바디도 좋은데 이 정도면?
어? 72.9? 내가 보여준다 했지? 야, 아쿨스 누구야? 절대 못한다고 누구야?
축하한다 홍석이.
아, 나 고맙다.
황룡갑.
구독, 좋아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일단.
일단 밥 먹으러 가자. 와, 진짜 개 미쳤다 이 야, 이 놈아, 이 놈 이제.
와. 여러분 근데 문 다 닫았습니다.
아, 나 또 여기 선생님 가게니까.
예, 네, 저희 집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좋다. 오늘 내가 민생지원금 18만원 들어왔거든.
아.
이거 내가 오늘 거하게 쏜다. 맛있게 먹어라.
니 뒤졌어!
니 뒤졌다. 니 오늘 죽어보자. 내가 불판 위에서 어떤 남자인지 내가 보여줄게. 불판 위에 현란한 드리블 호날두 메시를 보여줄게 내가.
와, 못 참겠다. 그냥 한 줄 통으로 먹어.
익었어?
몰라.
아니, 안 익은 거 아니야?
맛있어? 형?
차돌박이? 홀리 쉣!
형 차돌박이 개 좋아하잖아.
너 그냥 박는 거 좋아하더라. 아, 미쳤습니다, 형님들. 홍석이 18만원 긁었습니다.
오늘 이거 문 닫아!
그럼 내가 12만원.
오케이, 30만원치 먹자 오늘.
오늘 선생님 우리가 많이 도와줬으니까 우리 많이 팔아드리자.
아, 좋다 좋다.
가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와, 잠깐만. 나는 근데 고기보다 사실 밥이 제일 먹고 싶었어.
진짜 이거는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다 공감할 거예요.
아, 여기 찍어서 해가지고 김치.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소금장에 다 쪄가지고. 그래서 김치 해가지고.
아, 레전드, 진짜 레전드.
아,
레전드 레전드. 와.
자, 우리 고생한 선생님 한입 고맙습니다.
아유.
맛있다.
자, 우리 고생한 홍석이.
형 행복해 보인다.
행복해. 정말 이건 진실이지만 현동쌤을 만나서 정말 행복해. 맞지? 여기 너무 감사해요.
당연하지.
항상 오송 동동돼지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많이 찾아와주세요 여기. 오면 서비스 드립니다. 서비스. 야, 레전드 방송 형님들. 막창 레전드 방송, 동동돼지 막창 레전드 방송.
막장 이게 진짜 레전드입니다.
그렇지, 여기에 푹 넣어야지. 이렇게 푹 넣어가지고
푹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올린 다음에 고추장아찌 딱 올리고
이렇게 한 입에. 야, 씨 많이 맛있어? 응?
뭐 마.
장하다. 내 아들 같아.
장하다.
내 손주.
내 같아. 싼 휴식.
이거 뜰 수 있.
잘했다고 생각해. 나와 선생님 지도 아래 잘했어. 여기서 컷!
잘했다 선생님.
그래서 컷!
잘했다.
레전드 방송 행님들. 야, 냉면, 냉면. 나 소금 찍는 거 좋아해. 와.
와.
내 쇼츠 지금 돋보기면 면밖에 없어. 냉면, 열무냉면 레전드 형님들.
야, 내가 고급 스킬 나왔다.
고급. 와.
맛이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 아, 레전드 방송 형님들. 콩국수 나 김치 싸먹는 거 진짜 좋아해.
아, 진짜 맛있네.
한번 먹어보자. 건배!
해성이 콜라, 테토란들은 소주.
아니, 나도 소주 탔어. 왜 그래?
아,
아. 어? 이거 콜드캔 노래인데? 우리 오늘 계기로 대회까지 한번 해보자. 선생님 믿고.
뭐?
<laughs> 아.
16명 중에 16등 할 생각입니다, 혹시?
아니, 그래, 나가는데 의의가 있는 거지. 뭔지 알지? <laughs> 와, 이거는 무한이가 쌌습니다.
잘 먹게 많아.
좀 취했어 지금. 지금 저희가 술을 6병이나 사가지고.
잘 먹게.
먹어봐, 먹어봐.
혜성이.
아니, 못 써요.
이렇게 해서 김에 싼 다음에 백김치 이렇게 해서 제일 고생한 우리 혜성.
아니, 너 먹어, 너가 더.
아내니 제일 고생한 혜성.
난 개인적으로 홍수가 더 고생했다 생각하.
아니 근데 나 고마운 사람. 응.
네, 제일 고생한 건 나 아닌가?
나.
<laughs> 우리 선생님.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아 이거 확인하죠.
어? 그럼 이거 이 집에 가서 같이 먹자.
니 사주는 거 아이가?
어, 같이 먹자 그럼 이걸.
니가 좀 사도.
그러니까 같이 먹자고.
이것도 먹을까? 벤제스 먹어?
벤지스 이것도 먹어보자.
응.
개 맛있겠다 이거 인정? 이거랑 요아정. 야, 요아정 있어.
뭐야? 개레전드.
먹자 먹자.
라면 한 개 먹을까?
<laughs> 4만 원이야? 4만 원?
개안나 이 새끼.
오늘 먹는 거 화끈하게 먹어야지. 맞나 이거? 다 뜯어서 먹어보자. 개쫄지.
와, 와, 미쳤다.
이것도
이거 4개 샀는데 4만 원이야? 한 개당 10,000원꼴이야?
제정신이 아닌데 이거? 개 맛있겠다.
말이 안 되는데?
하겐다즈.
비싼 맛에?
아니, 이게 훨씬 맛있는데? 이게 또 아이스크림 유명하잖아 이거.
응. 우주 1등 아이스크림.
아 그래?
뭔 맛이야?
레전드 맛. 먹으면 맛있어.
나 이거.
아니, 사 먹는 요아정도 맛있는데?
이거야.
이거 먹고 제대로 시작해야 되는데 진짜 자극적인 음식 끊다가 먹으니까 거의 그냥 디저트를 거의 한 2달간 안 먹었으니까. 형 알지? 형 원래 요아정 하루에 한 번씩 시켜 먹었잖아. 존나 맛있다.
요즘 아줌마의 정석.
<laughs> 취했다. 단 거 먹었으니까 짠 거 먹어야겠죠? 짠 것도 홍석이가 좋아하잖아.
뭐 회수.
이거 피처해 주시고요. <laughs> 아니 다른 거 먹으러. 안녕하세요. 젤리가 너무 먹고 싶더라. 동결건조. 이것도 하나 사보자. 한번 먹어볼까?
이거 사야지.
과자 너무 먹고 싶어. 포테이토. 지금 이거는 싹 근본이야.
근본이지.
이거 근본. 그러니까.
크림빵 근본은 연세우유인데.
조용해. 아니 요즘 왜냐 말차가 유명하다.
아, 그래.
안주.
조절해.
오늘은 조절하면 안 돼. 오늘 같은 날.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현동쌤이 알면은 비명 지르시겠다.
몰라.
어차피 내 영상 안 봐.
몰라.
안 봐. 너만 입 닫고 있으면 돼.
아니요, 괜찮아요.
Unbelievable.
와, 와,
평소에 뭐 먹어? 아, 치즈.
와.
아, 내가 제일 먹고 싶었던 거.
치즈를 되게 맛있게 드시네.
다시 참을 수 있겠나?
응.
오, 좋다. 아, 의지가 달라졌어, 인정?
음,
맛을 음미하고 있어. 이 맛을.
그러니까.
다이어트 끝나면 제일 먹고 싶었던 거 감자탕.
레전드 방송.
족경 왜 벗었어? 한 번 더.
이거 끼면 사람들이 이제 족경 벗으라고 바로 댓글 다 썼네.
러블 있다.
댓글 소리 들린다. 족경 벗어라, 족경 벗어라.
러블 있어.
와.
야, 비주얼 보소. 야, 이거 들어가자.
역대급.
족경황.
왜 역대급 형?
바로 바로 복귀.
제2의 요요 형. 오늘부터 현동이랑 말 놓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동갑인데 살 빼면 그때부터 말 놓기로 해가지고
실패하면 바로 존대슬 할래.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생겨도 저희 동갑입니다. 둘이 뭔가 얘는 50대 아줌마상이고 이제 20대 후반같이 생겼지만 둘이 동갑이에요. 지금 홍석 애써 괜찮은 척 하고 있어요.
빨리 물어. 식기 전에.
응. 나 이 우거지를 참 좋아해.
혜성이 어릴 때 거지였잖아. 그래가지고 우거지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제가 오성에서 처음으로 사귄 친구.
근데 이제 까불면 처맞는 친구, 그런 친구.
얘 이제 까불면 돈 뺏기고 다 처먹는 엉덩이 대주는 친구.
어? 아, 한번 이렇게 기가 막히노.
레전드 갱식이. 싹하게. 갱식이 알아? 갱식이? 갱식이. 아, 갱식이에 찜닭, 찜닭.
와, 진짜 맛있다. 납작만두 먹어봐. 진짜 미쳤어.
아, 여러분 이거는 트레이너쌤 어머니가 해주신 요리입니다.
이거는
와, 너무 맛있다. 와.
나 여기 둘째 아들로 돌아가기로 했어.
얘도 싸 먹어야 돼.
치즈 찜닭. 치즈 올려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하면 기가 막히는 찜닭 납작만두 완성. 와, 진짜 맛있겠네. 야, <laughs> 니 진짜 맛있겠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레전드야. 거의 진짜 갱식이가 미쳤어.
여기 딱 납작만두 싸가지고.
그치? 딱 싸가지고 이렇게. 아, 레전드. 납작만두가 원래 이렇게 싸먹는 거야. 대구 사람들 딱 알지.
엄마, 아빠.
맛있겠지? 홍성이 진짜 또 뺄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할 수 있잖아, 홍성이. 대답 안 해? 예전엔 니였으면 형, 내가 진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나 이제 걱정 안 된다, 홍성이. 잘할 수 있지? 이제 시작이다 우리. 알지? 대답, 대답. 사람이 겸손해야 돼 항상.
네 머리카락처럼? 너무 겸손하게 자른 거야 이거? 이 시대 교육장사. 내가 똑같이 해줄게. 2만원 주면.
안 예쁜데? 머리 작아 보여.
누가 더 잘생겼어 솔직하게. 진짜 사심 다 빼고. 너?
사심을 빼면 안 되지.
형은 나, 무한이는? 무한이 나? 오케이. 이게 진 거 같다.
계속 조현병 있나? 조현병 있어?
맛있어? 레전드 납작만두.
혜성이 머리 매직한 것처럼 납작한 납작만두. 얼마 줬어?
아, 이거.
<laughs> 얼마 줬어? 머리 이쁜 놈.
나 멋있는데 왜? 아니 진짜 맛있다. 어머니가 요리 진짜 잘하신다. 우리 엄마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다른 멘트 좀. 맛있다. 요리 잘하신다. 두두박 잘 어울린다. 다른 멘트 좀.
하지
급발진 버튼 눌렸거든요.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알라 그만. 그만하자.
왜 네가 뜯고 그말이야 항상.
안 돼.
아니 브랜드 먼저 바꾸게 돼. 이뻐서 따라 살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홍석이 진짜 한이 맺혔네 먹는 거예요 지금. 맞지?
네가 더 많이 먹었는데?
아유 하여튼 승질머리만.
아유 성격 안 좋아. 아유 진짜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마. 아 그만해. 진짜 안 된다. 더 이상 지어지면 안 된다.
왜?
나 좋아한 거 얼마나.
아니 좋아해?
응. 아 진짜 안 된다.
<laughs>
오늘 이거 항의 없이 집에 가게 해줄게.
홍석이 그만. 살 빼고 먹으니까 성취감이 있어서 너무 좋다.
정복감. 네가 또 어떨 때 정복감을 느꼈지?
내가 느낀 그 느낌을 홍석이가 드디어 느껴서 나는 30년 만에 처음 느끼는 거야, 홍석이가.
아니 네가 또 정복감 느낄 때 있잖아.
내 덕분에.
어떨 때 정복감이었는지 기억나냐면은 그 클럽에서 네가 누가 막 예쁘다 해가지고, 응?
나는 위고비도 틀린 남자는 홍석이가 최초야 거의. 세계 최초 위고비도 틀린 남자 홍석이가 최초. 멋있다. 장난치더라도 그런 장난치지 마.
아 근데 네 머리 너무 잼미 같아서 지금 놀리고 싶다 계속.
홍석이가 세계 최초로 위고비 맞았는데.
귀여워.
이야.
맞아.
우리 홍석이 10kg 뺀 거 축하해.
아,
축하한다. 10kg 뺀 거 알지?
아, 고맙다.
집에 어떻게 가?
아니 앉아서 먹자, 앉아서 먹자. 이게 진짜 하이패션이라고.
왜 또 뜯으려고?
아니 그냥 먹자고 편하게.
이게 지금까지 장난이었는데 진짜 홍석이가 내가 느꼈던 그거를 30년 만에 처음 느껴서 나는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위고비도 실패했다.
근데 혜성이가 처음에 실패하다가 내가 계속 도와주니까 드디어 이걸 느꼈네.
삭센다, 위고비, 다이어트, 식단.
되게 축하하고. 아니 하지마, 진짜 하지마. 아야
에이, 형.
심하다 맞지?
<laughs> 니가 더 맞지. 그만해.
아니 이것 좀 묻게.
그만해라. 여튼 내가 계속 말을 하자면
그래서 말을 하자면 혜성이가 진짜 우매멍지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왜냐면 혜성이가 아직까지 너무 우매멍지하고 이거 보면 탄수화물 보면 입 돌아가고 막 그래가지고 눈도 돌아가더라고. 화이팅! 안녕.
아니 근데 아니.
꺼꺼꺼꺼꺼.